안녕하세요. 트바로티 김호중 관련 뉴스가 일파만파로 커지는 양상입니다. 뺑소니 이건 김호중 옷까지 바꿔 입고 은폐 시도. 소속사는 음주 아니라고. 심야에 강남도로에서 교통사고를 내고 그대로 달아난 혐의를 받는 가수 김호중 33에 대해 소속사 대표가 음주운전 의혹을 전면으로 부인했다.
전 국민 상대로 시청자 상대로 한국어 독해 능력 그런 걸 보는 거에 보세요. 자기 옷을 허위자수한 매니저가 입고 갔는데 그러면 이런 걸까요? 김호중 씨, 나 추워. 옷 좀 빌려줘. 나 그 옷이 꼭 필요해. 어, 그래? 벗어줄게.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옷을 그럼 벗어주지도 않았는데 집에 여러 벌이 있어요, 혹시? 그걸 똑 맞게 왠지 이거 옷일 것 같아. 이 옷일 것 같아 하고 입고 간 거예요?
16일 김호중의 소속사 생각엔터테인먼트 이광득 대표는 공식 입장문을 통해 김호중은 지난 9일 친척이자 소속사 대표인 저와 함께 술자리 중이던 일행들에게 인사차 유흥주점을 방문했다며 당시 김호중은 고향 콘서트를 앞두고 있어 음주는 절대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다. 또한 얼마 후 김호중은 먼저 귀가했고 귀가 후 차차를 운전해 이동 중 운전 미숙으로 사고가 났다며 사고 당시 공황이 심하게 오며 잘못된 판단을 한 듯 하다고 설명했다. 김호중은 지난 9일 오후 11시 40분경 강남구 압구정동의 한 도로에서 마주오던 택시와 충돌한 뒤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다. 김 씨의 매니저인 30대 남성 A씨가 사고 3시간여 후 김 씨가 사고 당시 입었던 옷을 입고 경찰에 찾아와 자신이 사고를 냈다고 진술한 것으로 파악됐다. 경찰의 출석 요구를 받은 김호중은 사고 17시간 뒤인 10일 오후 4시 30분에야 경찰에 출석했다. 이 대표는 김호중의 매니저 A씨에게 자수를 지시한 것이 자신이라며 김 씨의 차량 블랙박스에서 메모리 카드가 발견되지 않은 것은 또 다른 매니저 개인의 판단이라 주장했다. 이 대표는 현장에 먼저 도착한 다른 매니저 한 명이 본인의 판단으로 메모리 카드를 먼저 제거한 것이라며 자수한 것으로 알려진 매니저에게 김호중의 옷을 꼭 뺏어서 바꿔 입고 대신 일 처리를 해달라고 소속사 대표인 제가 부탁했다고 주장했다. 매니저에게 대리 출석을 요구한 이유에 대해서는 사고 이후 김호중이 심각한 공황장애가 와 사고 처리를 하지 않고 차량을 이동한 상태라는 사실을 알았다며 사고의 당사자가 김호중이란 것이 알려지면 너무 많은 논란이 될 것이라 생각해 너무 두려웠다고 밝혔다. 김호중의 사촌 형이기도 한 이광득 대표는 이 모든 것이 제가 김호중의 대표로서 친척 형으로서 김호중을 과잉 보호하려다 생긴 일이다. 현재 사건 관련자 모두 성실히 조사에 임하고 있으며 소속사는 사후 처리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 밝혔다. 이런 상황에서 김호중 측은 당장 내일 모레로 예정된 공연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고 밝혔다. 앞으로 여러 가지 논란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